그들이 높게 쌓아둔 뚝을 허물기 위해 오늘 하루도 미소 지으며 내가 한 걸음 먼저 다가가서 서로의 가슴에 끝에서 끝까지 잇닿는 강을 틔워내겠다고. 그리하여 그 미소가 내가 아는 모든 이의 얼굴에 전염되어 타인이라는 이름이 사라져가는 소망을, 사랑을 가져봅니다. 우리의 새로운 인연으로 변화하렵니다. 우리의 사랑으로 남은 세월을 만끽하렵니다. 미우면 미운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미우면 미운 대로, 슬프면 슬픈 대로 세상사 순응하며 살 일이지요. 성급한 걸음으로 앞서갈 일 있겠습니까? 사랑이 부족했다면 더 깊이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죠. 해답 없는 사랑, 규칙 없는 사랑일지라도 만남은 소중해야 합니다. 인연은 아름다워야 합니다. 인간은 홀로 존재할 수 없기에 젖은 어깨 털어주고 때묻은 마음 헹구어내 잘 익은 봄의 가운데로 함께 걸어가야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엔 거리가 있습니다. 그 거리를 좁히고 믿음이라는